6월 27일 금요일 역대상 27장 1절로 34절 군대와 행정조직의 재편입니다. 오늘 27장에서는 군대 조직의 정비, 그리고 이스라엘 각 지파를 통솔할 지도자들의 명단, 그리고 다윗 왕의 재정 담당자를 비롯해서 그 참모진의 내각 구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23장에서 26장까지 무려 4장에 걸쳐서 성전 예배를 위한 조직에 관한 기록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27장 이 한 장에 국가의 군사 행정조직 전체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성전 예배를 위한 조직이 먼저 기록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분량도 4배나 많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나라가 든든히 서가기 위해서 그 군사의 조직과 행정의 조직보다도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중요하다라고 여기고 성전 예배를 위한 조직을 이토록 상세히 기록해 왔던 것이죠. 이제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27장은 그 군대 조직을 먼저 설명하고 있습니다. 27장 1절로 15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뉘니 각 반열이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암이요 그의 반에 24,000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달 반의 반장은 아호아 사람 도대요 또 미글롯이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셋째 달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요 그의 반에 24,000명이라. 이 브나야는 30명 중에 용사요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밧이 있으며 넷째 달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댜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다섯째 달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엘 사람 사뭇이니 그의 반은 24,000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은 24,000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의 자손에 속한 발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여덟째 달 여덟째 지휘관 세라 족속 후사 사람 십브개이니 그의 반이 24,000명이요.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열째 달 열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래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열한째 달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브나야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열두째 달 열두째 지휘관은 옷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대이니 그 반에 24,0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각 지파의 족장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실 관리들이 24,000명씩 12반열로 나뉘는 것이죠. 이들이 한 해에 한 달씩 교대로 돌아가면서 복무하는 것입니다. 각 월별로 24,000명씩 구성된 12반열의 순서를 따라 그 반장들이 소개되고 있는 것이죠. 이들을 규정한다면 준정규 민병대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1년 내내 근무하는 상비군은 아닌 것이죠. 그들은 11달은 각자 자기의 생업과 가족을 돌보다 1년에 한 달씩만 군대에 복무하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로운 방법이 당시 이방 나라들의 경우와는 달랐던 것이죠. 국민 생활을 안정시키는 것은 물론이요, 군사적 비용 또한 절감하게 되는 것이죠. 당시 주변 나라들은 오직 군사력의 바탕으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국은 하나님께서 친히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세워지는 나라로 유지되었던 것이죠. 그들은 매년 한 달씩 복무하며 군사훈련을 받았지만 전시에는 오히려 강하게 하나로 뭉칠 수도 있었던 것이죠. 24,000명씩 12달로 편성된 전체 군대의 숫자는 28만 8천 명입니다. 큰 대군이죠. 또한 동시에 상비군으로서 정규군이라 할 수 있는 다윗의 시위대라고 표현되는 소수 정예의 직업군인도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사무엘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저 소수의 정규 직업군을 유지하고 나머지는 비정규적인 민병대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죠. 다윗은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둘 때 그 전리품으로 말들을 얻은 경우가 있죠. 그런데 그 말들의 뒷다리 힘줄을 끊어서 쓸 수 없도록 그들을 오히려 버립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너무 강한 군사력을 보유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믿음은 이스라엘의 안전을 보장해 주는 것은 무기나 군사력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것을 철저히 믿고 있는 것이죠. 그는 시편에 고백하기를 많은 군대로 구원 얻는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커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되 오직 견고한 망대이신 여호와께 달려가는 자는 안전함을 얻으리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군사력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훈련과 방비에 결코 소홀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 그것은 결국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세상이 아무리 막강하고 대단해 보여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군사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 때만 온전한 승리가 우리에게 보장되었다라는 것이죠. 영원한 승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16절로 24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요, 시므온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댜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므엘의 아들 하사뱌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잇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댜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이스리엘의 아들 여레못이요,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야의 아들 호세아요, 므낫세 반 지파의 지도자는 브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랴의 아들 잇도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넬의 아들 야아시엘이요, 단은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음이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요를 다윗왕의 역대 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냐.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소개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국가 전체에서 특별히 지파 지도자들의 리더십을 인정했습니다. 그들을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이스라엘 지파별로 조직했고 그 지도자들의 대표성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 속에서 그들이 연합해야 된다라는 원리 또한 강조하는 것입니다. 각기 다른 배경과 특성을 소유했기에 그들 각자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더 큰 공동체, 곧 국가라는 틀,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여러 지파들이 한 나라로 뭉치는 것을 또한 그들에게 잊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23절과 24절에는 인구조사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죠. 여기서 다윗은 20세 이하의 남자는 계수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에 그 언약을 신뢰함으로 조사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앞서 인구조사를 언급한 것과는 달리 여기서는 다윗을 적극적으로 감싸고 있는 것이죠. 보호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악한 인구조사를 명령했음에도 그 와중에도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믿음은 저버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했으나 끝내 마치지 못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고 결국 그 수요는 성경의 역대기와는 다른 이스라엘의 다른 왕실 일지에 기록되었다라고 간략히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구조사를 이런 방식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 이것은 다윗의 모든 통치는 결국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25절로 34절을 읽겠습니다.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곳간을 맡았고 웃시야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의 망대의 곳간을 맡았고 글룹의 아들 에스리는 밭 가는 농민을 거스렸고 라마 사람 시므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솟은 포도주 곳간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바알하난은 평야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곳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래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 아들 사밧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노 사람 예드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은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의 벗이 되었고 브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20절로 30절은 다윗왕의 그 막대한 재산을 관리하는 책임자들 그리고 왕의 고문과 그 참모들의 명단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목록을 통해서 다윗 왕국의 경제적 기반이 얼마나 대단했으며 또 다양했으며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31절에서부터 마지막 34절은 다윗의 곁을 지킨 다윗의 조언자들, 그 내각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기록된 이름들은 다윗의 생애 전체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했던 명단입니다. 그 가운데는 생명을 건 충성과 헌신의 주인공들이 있는가 하면 결국 끝까지 충성을 다하지 못하고 중도에 변질되었던 인물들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히도벨의 배신과 후새의 충성이 너무나 대조되는 것이죠. 아히도벨은 다윗의 가장 신임받는 충성된 신하였습니다. 그러나 말년에 그 아들 압살롬의 반역에 가담함으로 결국 자살로 그 인생을 마치고 마는 것이죠. 반면 후새는 어떻습니까? 역시 압살롬의 반역이 있었을 때 다윗의 절친한 친구로 다윗을 배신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생명을 걸고 그 모사를 성공시킴으로 다윗의 생명을 지켜내는 공로를 세우고 있는 것이죠. 아비아달 역시 솔로몬의 반대편인 아도니야를 지지하다가 생명만 겨우 부지한 채 고향으로 쫓겨가는 신세로 전락합니다. 군대 장관 요압은 어떻습니까? 그 역시 솔로몬을 대적해서 아도니야의 편에 섬으로 죽음을 면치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처음 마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충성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자신의 힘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될 때 그 처음의 모습을 잃지 않는 것이죠. 오직 내가 선 자리와 내게 주신 사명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의 이름들 속에서 그의 생애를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제 역대상 27장은 나라, 그 다윗의 나라에 있어서 군사와 행정 그리고 재정의 관리 그리고 다윗의 조력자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다윗은 군대를 조직하고 그 체계를 지혜롭게 세웁니다. 한 달 복무 그리고 11달 생업, 아주 지혜로운 제도로 백성들의 삶도 보장하고 국가의 안보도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죠. 결국 그는 군사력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통치와 은혜를 더욱 신뢰하며 백성들의 삶을 어떻게 지켜질 수 있는지 그 삶을 지켜주고자 최선을 다하는 다윗의 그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우선하기에 이런 정치를 펼쳐나갈 수 있었던 것이죠. 국가도 자신의 모든 삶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한다라는 것을 철저히 의식하고 있는 삶의 태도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지파별 우두머리들을 인정하고 그들을 지명하여 그들의 리더십을 인정하는 동시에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을 추구하며 그 나라를 운영해 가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그 재정과 농업과 가축과 창고 이런 자산을 아주 체계적으로 관리하며 청지기로서의 역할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또한 다윗 주변에 충성된 자들과 사실은 변질될 자들이 섞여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은 자신의 사역을 끝까지 감당해 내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생에도 우리는 처음보다 끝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끝까지 충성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인간적 의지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 다윗이 나라를 세우는 것보다 먼저 예배의 자리를 세웠고 그 위에 조화롭고 질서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갔던 것을 봅니다. 우리의 삶도 먼저 주님을 우리 중심에 모시고 주님 뜻 안에 세워져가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오직 세상의 강함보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그 은혜를 더욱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각자의 삶에 맡기신 사명에 충성된 청지기로 하루의 삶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변함없이 끝까지 충성되기를 원하오니 처음 주셨던 은혜의 감동을 잊지 않게 하시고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기억 속에 충성된 자로 남는 하나님의 종으로 오늘 하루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